내면의 혼란을 느끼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은 일임을 터득하고 나면, 그리고 그것이 더 이상 의식의 자리를 흔들어 놓지 못함을 깨닫는다면 당신은 자유로워질 것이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듣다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마음 깊은 곳에 가시가 박힌 채로 살고 있습니다. 아마 이를 인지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누구나 마음 깊은 곳에 가시가 있을 거예요. 누구나 남들에게 감추고 싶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들도 있겠죠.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마음 깊숙이 박혀있는 가시랍니다. 이 가시가 우리의 에너지 흐름을 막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너지 흐름을 막는 근본적인 원인인 마음속 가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책인 마이클 싱어의 상처받지 않은 영혼 도서의 마음속 가시 빼내기 챕터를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함께 들어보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적 여행은 끊임없는 변화의 여정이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같은 자리에 남아있으려는 발버둥을 멈추고 항상 변화를 포용하기를 배워야만 한다. 가장 절실하게 요구되는 변화는 문제 해결 방식의 변화이다. 우리는 보통 자신을 보호하는 방식으로 내부의 혼란을 해결하고자 한다. 그러나 자신의 문제를 성장의 촉매로서 품어안을 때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된다. 저자는 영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줍니다. 신경을 곧바로 건드리는 가시가 팔에 박혀 있다고 상상해보자. 가시가 건드려지면 극심한 고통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 가시는 정말 심각한 문제다. 잠들면 팔을 움직이게 되니까 잠자기도 힘들다. 사람들이 건드릴 수 있으므로 그들과 가까이 하기도 어렵다. 나뭇가지가 가시를 건드리기 때문에 숲속을 산책할 수도 없다. 이 가시는 끊임없는 고통의 근원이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 첫 번째 방법은 가시가 건드려질 때마다 너무나 괴로우니 아무것도 건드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두 번째 방법은 그 가시를 빼내는 것이다. 믿든 말든 간에 당신의 선택은 평생을 좌우할 것이다. 이것은 당신의 미래의 토대를 좌우하는 아주 근본적인 차원의 결정이다. 첫 번째 방법이 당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먼저 살펴보자. 무엇이 가시를 건드리지 못하게 하기로 마음먹으면 그것은 평생의 중요한 일거리가 된다. 숲속으로 산책을 다니려면 나뭇가지가 팔을 건드리지 못하도록 길가의 가지를 다 쳐내야 할 것이다.
잠을 잘 때는 뒤척이다가 팔을 건드리게 되므로 이에 대해서도 대책을 찾아야 할 것이다. 팔을 보호해줄 장비를 고안해내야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찾아낸 해결책이 잘 듣는 것처럼 보이면 당신은 드디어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할 것이다. 당신은 이렇게 자랑할지도 모른다. 난 이제 잠을 잘 잘 수 있어. 게다가 어떤지 알아? 난 티비에 출연해야 해. 가시 때문에 고생한 사람은 누구든지 내가 고안해낸 장비 덕을 볼 수 있거든. 거기다 난 로열티까지 받게 된다고. 자, 이제 당신의 온 생애가 이 가시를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자랑스러워한다. 산책길에 잔가지를 쳐내고 밤에는 보호장비를 착용한다. 그런데 새로운 문제가 생겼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 것이다. 그런데 포옹조차 하기 괴로우니 이것은 큰 문제다. 가시를 건드릴 수 있으므로 아무도 당신을 만지지 못한다. 그래서 당신은 가시를 건드리지 않고도 사람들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새로운 종류의 장비를 만들어낸다. 하지만 당신은 더 나아가 가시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완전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되기를 바랄 것이다. 그리하여 밤에 벗을 필요가 없고 포옹이나 그 밖의 활동을 위해 바꿔 입을 필요가 없는 전천후 장비를 만들어낸다. 하지만 그건 너무 무겁다. 그래서 당신은 거기다 바퀴를 달아서 그것을 수압으로 조종하고 충돌 감지기를 장착한다. 그것은 매우 훌륭한 장비다. 물론 보호장비가 통과할 수 있도록 현관문은 새로 바꿔야 했다. 그래도 최소한 이제는 당신의 삶을 살 수 있다. 일하러 갈 수 있고 잠잘 수 있고 사람들과 가까이 지낼 수 있다. 그래서 당신은 이렇게 선포한다. 나는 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나는 자유로운 존재입니다. 나는 가고 싶은 곳에 다 갈 수 있고 원하는 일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가시가 제 삶을 움직여왔지만 이제는 그것이 나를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실을 말하자면 가시는 당신의 삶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다. 그것은 어디로 갈 것인지, 누가 편안한지, 누가 나를 편안하게 여기는지를 포함해서 당신의 모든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그것이 당신이 어디에서 일할 수 있는지, 어떤 집에서 살 수 있는지, 어떤 침대에서 잘 수 있는지를 결정한다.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가시는 당신 삶의 모든 측면들을 지배하고 있다. 문제로부터 자기를 지키려고 애쓰는 삶 자체가 문제를 완벽하게 반영하고 있음이 드러난다.
당신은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했다. 문제의 뿌리를 뽑지 못하고 대신 그 문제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한다면 결국은 그 문제가 당신의 삶을 지배한다. 당신은 심리적으로 그 문제에 너무나 고착된 나머지 나무만 보고 숲은 보지 못한다. 실제로 문제의 고통을 최소화했기 때문에 당신은 그 문제가 풀렸다고 느낀다. 하지만 그것은 해결된 것이 아니다. 당신이 한 일은 단지 문제를 피하는 일에 평생을 바친 것뿐이다. 그 문제는 이제 당신 우주의 중심이 되어 있다. 그것이 있는 것의 전부이다. 가시의 비유를 삶의 전반에 적용하기 위해 외로움을 예로 들어보자. 당신이 마음속에 매우 뿌리 깊은 외로움을 지니고 있다고 하자. 외로움이 너무 깊어서 밤에는 잠을 못 이루게 하고 낮에는 마음이 매우 예민해지게 만든다. 또 외로움은 가끔씩 날카로운 격통을 일으켜서 사람을 매우 괴롭게 한다. 일에 집중하기가 힘들고 일상적인 활동에도 지장이 있다. 거기에다 가끔씩 심한 외로움을 느낄 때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기가 고통스러울 정도로 힘들어진다. 이처럼 외로움은 가시와 별로 다르지 않다. 그것은 당신 삶의 모든 면에서 고통과 혼란을 일으켜 놓는다. 그런데 사람의 가슴에는 가시가 한두 개만 박혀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외로움이나 무시당하는 것, 외모, 능력 따위에 민감하다. 우리는 가슴의 가장 예민한 부위를 곧바로 건드리는 가시를 무수히 안은 채 살고 있다. 언제든지 뭔가가 그것을 건드려서 속에다 고통을 일으킬 수 있다. 팔에 찔린 가시에 대해 그랬던 것과 똑같이 당신은 양자택일을 할 수 있다. 물론 가시를 빼내는 것이 훨씬 더 나았을 것이 틀림없다. 금방 빼낼 수 있는데도 가시가 건드려지지 않도록 그것을 보호하는 짓에 평생을 바칠 이유가 없다. 가시를 빼내기만 하면 당신은 정말 해방된다. 마음속의 가시도 마찬가지다. 빼낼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을 그대로 지니고 있으면서 신경을 안 써도 되도록 보호하기로 했다면 당신은 그것을 건드릴 상황을 피하기 위해 삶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 예컨대 당신이 외롭다면 연인들이 주로 다니는 곳은 피해야 한다. 무시당하는 것이 두렵다면 사람들과 너무 가까이 지내지 말아야 한다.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은 숲길에 장가지를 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당신은 가시를 건드리지 않도록 삶을 거기에 짜맞추려 하고 있다. 앞의 사례에서는 가시가 밖에 있었지만 이제 그것은 안에 있다. 외로울 때 당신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고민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 외롭게 느끼지 않기 위해서 당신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는가? 당신은 문제를 제거하는 방법을 찾는 게 아니라 문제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찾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라. 당신은 이 문제를 상황을 피하거나 사람과 사물과 장소를 방패막이로 이용함으로써 해결한다. 당신은 결국 가시에 찔린 사람과 똑같은 결말에 이를 것이다. 외로움이 당신의 삶을 지배할 것이다. 당신은 당신을 덜 외롭게 해줄 사람과 결혼하고 그것이 정상적이고 자연스럽다고 생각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가시를 빼는 대신 그것이 건드려지지 않도록 피하는 사람과 똑같다. 당신은 외로움의 뿌리를 뽑아내지 않았다. 단지 그것을 느끼지 않도록 자신을 보호하느라 애쓴 것뿐이다. 누군가가 죽거나 떠나버린다면 외로움은 다시 당신을 괴롭힐 것이다. 외부의 상황이 마음을 보호해주지 못하는 순간 문제는 돌아와 있을 것이다. 그 가시를 빼내지 않는다면 가시와 그것을 피하기 위해 주변에 가져다 놓은 모든 것들을 책임져야만 하게 될 것이다. 당신의 외로운 느낌을 줄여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행운을 얻는다면 당신은 그 사람과 관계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고민하기 시작할 것이다. 당신은 문제를 회피함으로써 대충 무마할 수 있었다. 하지만 이것은 가시 때문에 보호장비를 착용하는 것과 똑같다. 거기에다 당신의 삶도 짜맞추어야만 한다. 핵심적인 문제가 남아있도록 허용하는 순간 그것은 여러 가지 문제로 확대된다. 그것을 간단히 제거할 수 있다는 생각은 떠오르지도 않을 것이다. 대신 당신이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가시가 주는 그 고통을 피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다. 이제 당신에게는 가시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것을 고쳐놓는 것밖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옷을 어떻게 입을 것인지, 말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고민해야 한다. 사람들의 시선이 당신의 외로움과 애정의 갈구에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당신을 좋아하고 그것이 당신의 외로움을 달래준다면 당신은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할 것이다.
당신이 즐겁도록 무엇을 할까요? 당신이 원한다면 뭐든지 될게요. 나는 단지 이 외로운 날들만 없으면 돼요. 이제 당신에게는 애정관계를 걱정하는 짐이 하나 더 생겼다. 그것은 관계의 배후의 긴장감과 불편한 느낌을 일궈낸다. 그것이 잠을 설치게 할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이 경험하는 불편함의 뿌리는 외로움이다. 그것은 이런 식의 끝없는 생각들이다. 내가 말을 제대로 했나? 그녀가 정말 날 좋아하는 걸까? 아니면 나 혼자의 착각일까? 문제의 뿌리는 이제 더 깊은 문제를 회피하려는 얕은 고민들 밑에 묻혀 있다. 일이 매우 복잡해진다. 결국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이용해서 자신의 가시를 감춘다. 존중하는 사이라면 상대방의 보드라운 부위를 건드리지 않도록 서로 행동을 조심하는 것이 예절이 되었다. 이것이 사람들이 벌이는 짓이다. 그들은 마음속의 가시에 대한 두려움이 자신의 행동을 지배하도록 내버려둔다. 그들은 살갗에 가시를 지니고 사는 사람과 똑같이 자기 삶을 스스로 구속하고 만다. 하지만 내부의 혼란을 일궈내는 뭔가가 있다면 언젠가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 그 느낌을 피해 회피함으로써 혼란을 적당히 무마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에 평생을 메어놓는 대신 그냥 그 가시를 빼어버릴 수도 있으니 말이다. 내적 혼란의 근본 원인을 제거해내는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지 말라. 그것은 정말 사라져버리게 할 수 있다. 자기 존재의 속 알맹이를 깊이 들여다보면서 삶을 몰아가고 있는 당신의 나약한 부분을 이제는 더 이상 원하지 않는다고 결심할 수 있다. 당신은 그로부터 해방되기를 원한다. 당신은 외로워서가 아니라 순수한 호기심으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해줬으면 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그들을 정말 좋아해서 인간관계를 맺게 되기를 원한다. 내면의 문제에서 도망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연애하게 되기를 원한다. 자신을 어떻게 해방시킬 수 있을까? 마이클 싱어는 마음속 가시를 빼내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우리의 현 시점에서 가장 필요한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잘 듣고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장 깊은 의미에서 말하자면 자신을 발견함으로써 자신을 해방시킬 수 있다. 당신은 당신이 느끼는 그 고통이 아니며 걸핏하면 스트레스에 짓눌리는 그 부분도 아니다. 이런 혼란의 어떤 것도 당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당신은 이것들을 인식하는 사람이다. 당신의 의식은 떨어져서 이것들을 인식하고 있으므로 자신을 해방시킬 수 있는 것이다.
마음속의 가시로부터 자신을 해방시키려면 그것을 만지작거리기를 당장 그만둬야 한다. 그것은 건드릴수록 더 약이 오른다. 당신이 그 경험을 피하기 위해 늘 뭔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은 자신을 제대로 펼쳐낼 기회를 갖지 못한다. 원하기만 한다면 이 혼란이 올라오게 하여 놓아보낼 수 있다. 마음속 가시란 과거로부터 막힌 에너지일 뿐이므로 풀어놓을 수 있다. 문제는 당신이 그것이 풀려나게 할 상황을 전적으로 회피하고 있던가 아니면 자신을 보호한다는 미명하에 그것이 나오지 못하도록 억누르고 있다는 것이다. 여러분, 저자는 불쾌한 감정이 들면 그 감정에서 회피하지 말고 풀어놓으라고 말합니다. 모두들 경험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불쾌한 감정에서 벗어나려고 애쓰면 그 감정은 더욱 심해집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고통이 여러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내면의 감정을 풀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지금 고통이 없다고 해서 내면의 가시를 제거했다고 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억눌러 놓은 것 뿐이에요. 마이클 싱어는 이해를 돕기 위해 다음과 같은 예를 들어줍니다. 당신이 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다고 하자. 드라마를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 두 주인공이 서로 사랑에 빠진다. 문득 외로움이 엄습하지만 당신에게 마음을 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흥미로운 것은 당신은 몇 분 전만 해도 멀쩡했다는 사실이다. 이것은 가시가 언제나 당신 가슴 속에 있음을 보여준다. 단지 건드려지지 않았을 뿐인 것이다. 당신은 그 반응을 가슴이 공허한 느낌이나 덜컥 내려앉는 느낌으로서 경험한다. 그것은 매우 거북한 느낌이다. 나약한 느낌이 엄습하고 홀로 외로움을 느꼈던 온갖 기억들과 당신에게 상처를 줬던 사람들의 생각이 떠오르기 시작한다. 과거로부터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가 가슴에서 풀려나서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제 당신은 티비를 보는 대신 생각과 감정의 물결에 휩싸인 채 홀로 앉아 있다. 뭔가를 먹거나 누군가를 부르거나 그 밖에 다른 행위들로 가라앉히는 것 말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당신이 그것을 인식하고 있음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당신의 의식이 티비를 보고 있다가 지금은 마음속의 통속극을 보고 있음을 알아차릴 수 있다. 이 사실을 알아차리는 그가 바로 주체인 당신이다.
당신이 보고 있는 것은 하나의 대상이다. 공허한 느낌은 하나의 대상이다. 그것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이 느끼는 무엇이다. 누가 그것을 느끼는가? 당신의 탈출구는 누가 그것을 인식하는지를 그저 알아차리는 것이다. 그것은 정말 이토록 간단한 것이다. 베어링과 바퀴와 수압장치가 달린 보조장비보다 훨씬 단순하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지 누가 그 외로움을 느끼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이다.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자유로워질 것이다. 이런 에너지들로부터 해방되고 싶다면 그것을 속에다 감추지 말고 당신을 지나가게 해야만 한다. 당신은 어릴 적부터 이미 속에서 움직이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다. 깨어나서 당신이 그 안에 있음을, 그리고 예민한 그가 당신과 함께 그 안에 있음을 깨달아라. 당신의 그 예민한 부분이 혼란을 느끼는 것을 그저 지켜보라. 그것이 시기와 갈망과 두려움을 느끼는 것을 바라보라. 이런 느낌들은 인간 본성의 일부일 뿐이다. 잘 보면 그것들은 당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들은 단지 당신이 느끼고 경험하는 것들일 뿐이다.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인식하는 내면의 존재다. 중심에 머물러 있으면 힘든 경험조차도 음미하고 존중하기를 터득할 수 있다. 예컨대 가장 아름다운 시와 음악의 일부는 고난에 빠져있던 사람들에게서 나온 것이다. 위대한 예술은 존재의 가장 깊은 곳으로부터 나온다. 당신은 이토록 인간적인 경지를 그 속에 말려들거나 그것에 저항하지 않고 경험할 수 있다. 당신은 자신이 뭔가를 인식하고 있음을 알아차릴 수 있고 외로움을 경험하는 것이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그저 지켜볼 수 있다. 그것이 당신의 자세에 변화를 가져오는가? 호흡이 느려지거나 빨라지게 하는가? 외로움이 당신을 지나가도록 공간을 주면 어떻게 되는가? 이 모든 것들을 탐사하는 자가 되라. 그것을 지켜보라. 그러면 그것은 지나갈 것이다. 그 안에 빨려들지 않으면 그 경험은 곧 지나가고 다른 것이 나타날 것이다. 그저 그 모든 것을 즐기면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다면 당신은 자유로워질 것이다.
그리고 내면에서 순수한 에너지의 세계가 열릴 것이다. 참나 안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 어떤 에너지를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그것은 당신이 마음과 감정을 경험하는 곳인 앞쪽보다는 뒤쪽에서부터 올라온다. 자신의 통속국에 빠져있지 않고 인식의 자리에 깊숙이 물러앉아 있을 때 깊은 곳으로부터 올라오는 이 에너지 흐름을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이 흐름은 샥티라고 불러왔다. 이것은 영이라고도 불려왔다. 이것이 내부의 혼란과 어울리지 않고 참나와 어울릴 때 경험되기 시작하는 현상이다. 외로움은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다. 거기에 어울려들기만 멈추면 된다. 그것은 자동차와 풀과 별과 마찬가지로 우주의 온갖 사물 중 하나일 뿐이다. 그것들이 그저 지나가게 하라. 그것이 참나가 하는 일이다. 의식은 싸우지 않는다. 의식은 놓아보낸다. 의식은 우주 만물이 그 앞을 행진해 갈 때 그저 그것을 인식할 뿐이다. 참나 안에 머물러 있으면 당신은 가슴이 연약하게 느껴질 때조차 내적 존재의 힘을 경험할 것이다. 이것이 이 길의 본성이다. 이것이 영적 삶의 본성이다. 내면의 혼란을 느끼는 것이 아무렇지 않은 일임을 터득하고 나면, 그리고 그것이 더 이상 당신의 의식의 자리를 흔들어 놓지 못함을 깨달으면 당신은 자유로워질 것이다. 당신은 배후로서 나오는 내적 에너지의 흐름으로부터 자양분을 공급받기 시작할 것이다. 이 내적 흐름의 황홀함을 맛보면 당신은 이 세상을 유유히 걸어다닐 수 있을 것이며 세상이 당신을 결코 건드리지 못할 것이다. 이것이 자유로운 존재가 되는 길이다. 지금까지 마이클 싱어의 상처받지 않은 영혼 도서의 내용을 담아봤는데요. 이 책의 내용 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챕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말 다시 읽어봐도 많은 가르침을 주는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보통 불쾌한 감정이 들면 그것을 해결하려고 애쓰게 되잖아요. 하지만 그럴수록 그 감정은 약이 올라서 더 강해질 뿐이죠. 모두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더 괴로워질 뿐이에요. 그냥 스쳐 지나가게 두는 겁니다.
그게 참나가 할 일이라고 마이클 싱어는 말합니다. 우리의 감정은 자동차나 별, 풀과 마찬가지로 우주의 온갖 사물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인식하는 순간 마음속의 감정들을 붙잡아두고 해결하려고 애쓰지 않고 그냥 바라보며 지나치게 둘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가시가 한두 개만 박혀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외로움이나 무시당하는 것, 외모, 능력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우리는 가슴의 가장 예민한 부위를 곧바로 건드리는 가시를 무수히 않은 채 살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뭔가가 그것을 건드려서 속에다 고통을 일으킬 수 있죠. 명심하세요. 우리 안에 가시가 남아있고 그것을 회피하고 덮어두는 순간 그것은 여러 가지 문제로 확대됩니다. 그 고통을 지나치게 두세요. 자꾸 덮어두고 회피하다 보면 그것을 간단히 제거할 수 있다는 생각은 떠오르지도 않을 겁니다. 여러분의 가시는 무엇인가요? 이 영상을 통해 각자 자신에게 박혀있는 가시를 인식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